자, 이어서 이제 직류기의 정류작용, 직류발전기에서 정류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정류는 <clears throat> 우리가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거죠. Alternating current, 교류를 direct current 또는 direct current, 직류로 바꾸는 것을 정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먼저 자, 교류 발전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뭐 여기 도는 건 똑같죠. 그래서 돌아가면서 얘가 전류를 만들어내는데 S극을 돌 때와 또 N극을 돌 때와 얘가, 그쵸? 전류 방향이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요것을 저 뒤쪽에 있는 뭐 링에다가 부착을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그리고 얘를 요 앞쪽에 있는 이 링에다 이렇게 부착을 해서 지금 이 돌리는 상황 그대로를 여기에서 전류를 우리가 꺼낸다라고 하면 얘는 계속, 그쵸? 이 노란색 링에서는 전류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끌어낼 때 모양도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이렇게 교류 발전이 이렇게 슬립 링을 통해서 이렇게 꺼낼 때에는 교류가 만들어지는데요. 이것을 이제 요 구조를 좀 바꿔보자는 거죠. 요 구조를 좀 다르게 바꿔봅시다. 오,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얘를 회전시킬 때 뭐 얘는 여기 이 부분에다가 붙여버리고요. 또 다른 한쪽은 맞은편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동일하게 이렇게 회전을 시켰을 때, 그쵸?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죠. 여기일 때는 플러스, 이쪽일 때는 마이너스, 여기일 때는 플러스 이렇게 되지만 얘 입장에서 보면 얘는 늘 뭐 플러스, 얘가 늘 얘도 플러스 이렇게, 즉 같은 극에, 그쵸? 전류만을 얘가 빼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이쪽에서 빠져나가는 전류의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늘 일정한, 즉 한 방향으로, 그쵸? 돼 있는 직류의 형태를 얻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거다, 그 얘기죠. 얘가 이제 브러쉬가 되는 거고요. 이것이 이제 단순화해서 간략화해서 표현한 얘가 정류자가 되는 거죠. 정류자. 그리고 정류자 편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이제 실제적인 모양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에 이제 계자가 있고요. 거기에 전기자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쵸? 요걸 회전시켜 주게 되면 발전이 이루어져서 전류가 만들어지는데, 바로 이 부분 정류자를 통해서, 그리고 여기 브러쉬를 이제 접촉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를 통해서 전류가 빠져나오게 되는데, 자, 이 부분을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자 그 얘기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좀 가져다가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는 이렇게 절연물이 이렇게 있는 거죠. 절연물이 있고 또 절연물 이렇게 있고 거기에 이런 정류자 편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구조가 돼 있으면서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죠. 회전을 하면서 거기에 이 브러쉬를 통해서 적절히 정류된 것들이 이쪽 방향, 브러쉬를 통해서 전류가 흘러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만들어낸 이 부분을 펼친 그림으로 지금 그려본 거죠. 펼친 그림. 그래서 뭐 이쪽을 정류자 편 1번이라고 하고요. 여기 절연물이 있고 뭐 2번, 3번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을 지금 이렇게 펼친 그림으로 한번 그려본 거죠. 여기 브러쉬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얘를 정류자 편이라고 하고 이 사이사이의 간격을 절연물이 채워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얘는 뭡니까? 직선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 사이에서 정류가 일어나게 되는데 어떤 과정에 의해서 정류가 일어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자, 먼저 이때 정류가 일어나게 되는 그 과정은 뭐냐면 이렇게 지금 여기 1번 정류자 편과 2번 정류자 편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접촉하고 있는 이 순간부터, 즉 여기에 닿는 순간부터죠. 그리고 얘가 움직여서 이렇게 1번 정류자 편을 벗어날 때까지 이 과정이 바로 정류가 일어나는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다시 보면 자, 이 브러쉬가 1번을 지나서 이제 2번과 닿게 되는 거죠. 이제 둘이 단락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단락이 일어나는 시작 순간부터 쭉 움직여서 이제 1번 정류자 편을 얘가 벗어나게 되는 그 순간까지를 정류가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시간을 바로 정류 주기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정류 주기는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뭐 시간은 공식이 있죠. 우리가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주면 시간이 얻어지잖아요. 아, 그래서 이 시간은 이때 얘가 움직인 거리를 그쵸, VC 얘가 회전 속도, 그쵸? 그때 그 속력으로 나눠주게 되면 정류의 시간이 얻어지는데 한번 살펴봅시다. 얘를 자, 여기를 2번 지금 정류자 편과 붙게 되는 순간 둘이 구분하기 위해서 조금 떨어뜨렸어요. 자, 붙게 되는 순간부터 여기 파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은 1번 정류자 편을 이제 벗어나는 순간, 즉 이 순간부터 이 순간까지니까 기준을 자, 여기 얘 앞머리 얘를 기준으로 잡으면 즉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리만큼의 정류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그럼 이 길이를 표현하는 것은 이 브러쉬 폭이 지금 B라고 했죠. 이 전체의 폭을, 이 브러쉬 폭을 B라고 하고, 그쵸? 절연물의 두께, 여기가 절연물의 두께, 이 부분을 델타라고 한다면, 아하, 이 부분의 길이는 B에서 델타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B에서 델타를 뺀 거리만큼 움직이게 되고 그때 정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때 회전 속도, 그쵸? 속력으로 나눠준 것이 정류 주기가 된다. 아, 그렇구나. 거리를 속력으로 나눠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정류자 주변 속도는 당연히 얘가 회전하는 속도, 여기 지름이 우리가 D이기 때문에요. 그쵸? 지름이 D이기 때문에 자, 요 녀석이 한번 회전할 때 움직인 거리는 뭐였습니까? 파이 D였죠. 2파이 R이라고도 하고 그것을 파이 D라고도 한다고 그랬죠. 이 녀석이 초당 N번 회전하면, 그쵸? 초당 회전수 RPS, 이것은 분당 회전수 N이 주어지면 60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아하, 이 움직인 거리에다가, 그쵸? 여기 60분의 N을 곱한 파이 D에다가 60분의 N을 곱한 것이 아, 역시 정류자 주변 속도가 된다, 그 얘기죠. 이렇게 하면 주기와 속도 이런 값들을 알 수 있게 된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 그러면 정류자의 편, 아까 그 부분 있죠? 정류자 편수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가? 이렇게 정류자가 있을 때, 그쵸? 이쪽 이를 정류자 편, 조각이라고 그랬죠? 여기가 절연물 있을 때 이 정류자 편수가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구성되느냐 하는 건데요. 결론적으로는 얘는 사실은 코일, 총 코일 변수를 2로 나눈 것만큼의 여기 정류자 편수를 만들어내면 된다, 그 얘기라고요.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뮤 했을 때 요것을 슬롯 내부, 여기 이제 슬롯이 있다는 거죠. 전기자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슬롯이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슬롯이 있을 때 거기에 몇 개씩 들어가느냐, 코일 변수를 지금 물은 거고요. 그 다음에 슬롯이 총 몇 개냐, 슬롯 내부의 코일 변수가 몇 개냐, 그리고 총 슬롯이 몇 개냐를 이렇게 곱했다는 것은 사실상 이게 총 코일의 변수를 뜻한다는 얘기죠. 총 코일의 변수를 2로 나눈 것만큼의 정류자 편수를 구성하면 되겠다. 뭐 이거 단편적인 내용이니까요. 이렇게 결론만 우리가 받아들여 줍시다. 그리고 역시 이 정류자 편간, 이 편이 이렇게 있죠. 이 편간, 얘와 얘 사이에의 우리가 전압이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이웃하는 두 개의 정류자 편 사이에 접속된 코일의 전압을 뜻해요. 코일의 전압. 여기에 접속되어 있는 코일의 전압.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 결국 자, 여기에서 보시면 VC는 정류자 역시 편간 전압을 뜻하고요. 얘는 E는 단자 전압, 그리고 극수가 곱해지고요. 그때 정류자의 편수로 나눈 값으로 정류자 편 사이의 코일의 전압을 이렇게 구해낼 수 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과 이것은 사실상 좀 너무나 단편적이고 역시나 이 뒤에 거랑 뭐 연계성이 뭐 없다고 봐야 돼요. 사실상 없고 이거를 유도하는 과정도 너무 복잡하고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대로 극수에다가 단자 전압을 곱한 것을 정류자 편수로 나눈 것이 정류자 편간 전압이 되겠다. 그리고 이건 사실상 전체의 코일 변수를, 왜냐면 슬롯 내부의 코일 변수에다가 그 슬롯 수를 곱한 거니까요. 그렇죠? 전체 수를 2로 나눈 것이 정류자 편수, 정류자 편간 전압. 이 공식 기억을 해둡시다. 자, 이렇게 해서 역시 정류작용 이렇게 이번 시간에 살펴봤는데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